안녕하십니까. 판례를 분석하는 남자 고시 낭인입니다. 구독, 좋아요. 부당한 일 당하시면 저를 찾아주세요. 공부하다 힘드시면 저를 찾아주세요. 오늘 판례는 민사 판례, 그 과거의 양육비 상환 청구입니다. 예, 갑남하고 을녀가 이 부부죠, 부부. 또 잘 살다가 이제 뭔가 문제 생겼으니까 판례가 나왔겠죠. 이제 둘이 이혼을 해요. 둘 사이에 병 아들이 있었는데 이제 을녀가 양육을 합니다. 이제 이혼했을 때 이제 이혼 시 양육비 부담은 이제 이렇게 나와 있어요. 첫 번째는 부부의 협의, 협의, 협의로 인해서 양육비를 이제 책정을 해요. 근데 둘의 협의가 없다. 그럼 가정법원에서 결정을 합니다. 가정법 직권으로 결정을 하든지 당사자의 청구에 의해서 가정법원이 결정을 해요. 그러니까 첫 번째는 부모의 협의로, 두 번째는 가정법원이 결정하는데, 이거는 이제 미래에, 현재 양육비 청구하는 거 이렇게 하면 되지만, 이제 이 을녀가 이제 계속 이제 병을 키웠어요. 키웠는데, 그러니까 키웠던 그 과거, 과거의 양육비, 이거는 벌써 이게 돈이 다 들어간 거죠. 그러니까 내가 이만큼 돈이 백만 원 들어갔으면 너 내가 백만 원 들어간 거 내놔라. 예, 과거 양육비를 청구할 수 있는지. 예, 예, 관한 판례입니다. 판결 요지. 어떠한 사정으로 인하여 부모 중 어느 한쪽만이 자녀를 양육하게 된 경우에 그와 같은 일방에 의한 양육이 그 양육자의 일방적이고 이기적인 목적이나 동기에서 비롯한 것이라거나 자녀의 이익을 위하여 도움이 되지 아니하거나 그 양육비를 상대방에게 부담시키는 것이 오히려 형평에 어긋나게 되는 등 특별한 사정이 있는 경우를 제외하고는, 그러니까 네가 키운 게 이, 이, 이 간난이 막 키우려 했는데 갑자기 얘를 막 그 뭐, 뭐, 뭐 데리고 가가지고 지가 알아서 막 그냥 뭐 독자적으로 키운다던가 이 아이에게 굉장히 악영향을 미쳤다던가 뭐 그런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양육하는 일방은 상대방에 대하여 현재 및 장래에 있어서의 양육비 중 적정 금액의 분담을 청구할 수 있음은 물론이고, 그러니까 현재 및 장래, 부모의 자녀 양육 의무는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자녀의 출생과 동시에 발생하는 것이므로 과거의 양육비에 대하여도 상대방이 분담함이 상당하다고 인정되는 경우에는 그 비용의 상환을 청구할 수 있다고 보아야 한다. 그러니까 청구할 수 있대요. 예, 가능하대요. 음. 근데 다만 한쪽의 양육자가 양육비를 청구하기 이전에 과거의 양육비 모두를 상대방에게 부담시키게 되면 상대방은 예상하지 못하였던 양육비를 일시에 부담하게 되어 지나치게, 지나치고 가혹하며 신의성실의 원칙이나 형평의 원칙에 어긋날 수도 있어, 있으므로 이와 같은 경우에는 반드시 이행 청구 이후의 양육비와 동일한 기준에서 정할 필요는 없고, 그러니까 이 과거의 양육비를 받을 수는 있는데 나중에 미래에 받기로 했던, 예, 그럼 똑같이 할 필요는 없대요. 그러니까 좀 왜 이렇게 나왔냐면은 사실관계에서 이 갑남이, 예, 국립대 조교수예요. 조교수. 근데 연봉이 천백삼십만 원밖에 안 돼요. 근데 그때 이게 뭐 구십 년대니까 하여튼 뭐 저, 저, 그 연, 연봉이니까 천백삼십만 원이면 적죠. 또 그다음 또 하숙집에서 혼자 생활해요. 하숙집에서. 그리고 본가는 시골에서 굉장히 가난하대요. 그러니까 약간 좀 그 사실을 좀 봐준 거죠, 사실을. 예, 법원이. 근데 과거, 과거 양육비는 청구할 수 있는데, 그러니까 이러한 사정들을 받아가지고 제한을 가할 수 있다는 거예요. 예. 정할 필요는 없고, 부모 중 한쪽이 자녀를 양육하게 된 경위와 그에 소요된 양-, 비용의 액수, 그 상대방이 부양 의무를 인식한 것인지 여부와 시기 뭐 쭉 해가지고, 예, 당사자들의 재산 상황이나 경제적 능력과 부담의 형평성 등 여러 사정을 고려하여 적절하다고 인정되는 분담의 범위를 정할 수 있다고 볼 것이다. 그러니까 양육비 청구할 수 있는데 제한을 가할 수 있다는 거예요. 돈 많으면 많이 주고 돈이 많이 없으면 좀 상황을 봐서 좀, 좀만 청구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이 판례가 나오기 그 종전 판례에는 예, 과거 양육비를 청구할 수 없다 그랬어요. 근데 이 판례로 인해서 바뀐 겁니다. 이게 가능하다고. 그래서 이 판례가 변경됐다는 거. 이 판례로 인해서. 그래서 과거 양육비는 청구할 수 있습니다. 그 대신 이렇게 좀 제한을 가해준다는 거. 예, 오늘 판례 설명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구독, 좋아요 찾아주세요. 예, 다음 시간에 만나요.